일본군을 때렸던 플라잉 타이거즈, 허락보다 용서가 쉬운 밀리터리 미니어처 매니아 쓰리엠입니다. 레고는 스타워즈를 제외하면 군사 무기를 만들지 않습니다. 당연히 이 미니 피규어는 레고 정품은 아니에요. 이번에 소개할 미니 피규어는 이 차 세계대전 진주만 공습 이전 미국이 아직 공식 참전을 하지 않았던 시기에 중국을 돕기 위해 일본군과 싸웠던 전설의 의용항공대 플라잉 타이거즈를 표현한 미니 피규어입니다. 이들은 정규군이 아니라 민간인 신분이었고 그래서 넥타이를 메고 있어요. 바지도 군복이 아닌 일반 면바지입니다. 상체는 가죽 점퍼를 입고 있는데 가슴에는 엠블렘 패치가 붙어 있어요. 왼쪽은 플라잉 타이거즈를 표시하는 표식, 오른쪽은 그냥 일반 부대 표식인 것 같아요. 가격대를 생각하면 이 정도 스케일에 이 정도 디테일이면 충분히 잘 표현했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플라잉 타이거즈는 정규군이 아니었던 만큼 실제로 통일된 모자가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미니 피규어에는 모자를 씌우고 중화민국 국기를 더해서 중국을 위해 싸운 부대라는 정체성을 아주 분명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피규어의 백미는 바로 단연 등판입니다. 플라잉 타이거즈의 상징 청천백일기, 그리고 그 아래 한자로 적힌 문구. 이 문구는 단순한 장식이 아니에요. 영화 탑건에서 등장했던 바로 그 설정이죠. 만약 미군 조종사가 격추되어 중국 민간 옆에 떨어졌을 경우를 대비한 문장입니다. 내용이 이렇습니다. 나는 중국을 위해 온 외국인이다. 일본군을 물리쳐 중국 사람들을 구한다. 이 의미를 정확하게 재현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더해 오른쪽 어깨에는 미국 국기까지. 미국인이지만 중국을 위해 싸운 의용병이라는 설정이 완성됩니다. 전투기 옆에 하나 세워두면 그냥 미규어 피규어가 하나가 아니라 이야기와 맥락이 살아있는 아주 의미 있는 디오라마가 됩니다. 이런 게 바로 밀리터리 미니어처의 재미라고 할 수 있겠죠.